네, 이달 말 기장군 오시리아 관광단지에 조성 중인 롯데월드 어드벤쳐 부산이 드디어 문을 엽니다. 부산에는 이렇다 할 놀이공원이 없었던 만큼 시민들의 기대감이 크지만 공원 조성 초기부터 예견된 심각한 교통난에 대한 우려는 여전합니다. 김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롯데월드 어드벤쳐 부산입니다. 동화 속 왕국을 주제로 축구장 스물두 개 넓이인 십오만 팔천여 제곱미터 규모로 오시리아 관광단지 내에 들어섰습니다. 한쪽에는 커다란 성이 위용을 뽐내고 눈코입이 달린 커다란 나무 모양 조형물이 익살스럽게 공원 곳곳을 안내해줍니다. 모두 여섯 개의 구역과 열일곱 종의 탑승 관람시설로 구성돼 있는데 이 가운데 여섯 종이 어린이 전용 놀이시설입니다. 삼십일 일부터 정식 개장을 하면 퍼레이드와 공연 등 풍성한 볼거리들도 쏟아집니다.
부산에 놀이시설이 없어서 많이 놀러 못 갔는데 이번에 부산에 롯데월드가 생기게 되어서 많이 올 수 있어서 즐거운 것 같아요.
롤러코스터, 자이언트 디거 등 여러 놀이시설들은 국내에서 첫 선을 보여 기대감을 더욱 키웁니다. 일 킬로미터 길이 트랙을 최대속도 시속 백오 킬로미터로 달리는 놀이기구입니다. 이 시설을 비롯해 일부 놀이기구는 국내 최초로 도입됐습니다. 하지만 교통난에 대한 시민 우려도 여전합니다. 오시리아 관광단지 일대는 지금도 주말이면 교통정체가 심각한 상황. 부산시는 교통난을 막기 위해 장산역 오시리아 관광단지를 잇는 도시철도와 금정구 회동동, 해운대구 송정동을 잇는 반송터널을 이천이십구 년까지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대중교통 이용을 늘리기 위해 롯데 측과 협의해 대중교통 이용 고객은 요금을 할인해주고 공원과 오시리아역을 잇는 보행육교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버스 노선이 한 열세 개 노선이 있는데 한 개 노선을 더 투입을 해서 시민들이 대중교통을 좀 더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부산시는 도로를 추가로 개설하고 코레일과 주말 동해선 열차 증편 등을 계속 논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록입니다.